자, 318번. 자, 우리 교실은 매일 청소되어집니다. 근데 지금 당장이니까 진행 수동태 쓰라는 얘기죠. 진행 수동태. 진행 수동태는 뭐야? Be being PP지? 자, 그러면 our classroom is being cleaned right now. 자, 그다음에 since가 들어갔으니까 완료 수동태를 쓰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초대받지 않았다. 나는 초대받지 않아 왔다. 그러니까 I haven't, 근데 부정이야 또. 그러면 have not been invited, have been pp 써야 된다는 거. 여기다가 not 부정. 그다음에 뒤에는 똑같죠, 그죠? To her birthday party since I was 20 이렇게 쓰세요.